쑥갓이 엄청 많이 자라서 이제 내일이면 고추를 심으려고 거의 많이 뽑아 주었어요. 그리고 눈 맞아 가지고 상추가 돋아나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어느덧 상추가 이렇게 많이 자라났습니다. 그래서 내일 고추 모종을 심기 전에 상추를 조금 솎아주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번에 그 씨앗 떨어져서 화분에 심었던 토마토가 어느덧 이렇게 많이나 자랐습니다. 꽃대도 벌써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옆에 순도 많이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순도 솎아가지고 이렇게 꺾꽂이를 해 주었습니다. 올해는 토마토 모종을 많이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상추 모종을 조금 솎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고추모를 심으려면은 화분에 상추모를 조금 솎아주도록 하겠습니다.